마음이 급한 수연이 뛰기 시작했다.
빨리 오라!
호다닥 호다닥 호다닥. 얼른 먹고 싶어.
저희 부스가 엄청 많은데요.
네, 헉! 여기도 있어요.
학문과 학관이 주로 해서 많이 있고, 언니가 학관 앞에 있댔어. 이게 우리 음식을 많이 보여드려야 합니다.
가장 먹고 싶은 게 뭔가요?
저요? 저 경영대학교 그 삼겹살 볶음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역시. <laughs> 역시.
역시 경영대 최고. 하은 언니. 어떻게 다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은 언니 발견! 메뉴 설명해주세요.
아, 이거 떡삼겹입니다. 떡삼, 떡삼.
떡삼 떡삼.
떡삼, 떡삼.
가격은?
가격은 2,000원. 단돈 2,000원.
오, 괜찮네요.
부스에서 줄을 서고 먹어야 하는데 하은 언니가 먼저 샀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볼까요?
우리도
손 넣었어?
매운맛이라고 했는데 맵찔이도 먹을 수 있는 매운맛.
아, <laughs> 맵찔이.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네. 아, 또 진짜 맛있다.
너무 과장됐는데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겠다.
맞아요.
<laughs> 미쳤는데?
호떡호떡.
자, 너 찍어야 될 것 같아.
자,
예뻐. 예뻐. 신났어, 신났어. 여기 미쳤는데? 이거 한번 찍어야 돼. 대박.
어디 가지?
아,
아,
볶음밥 먹을 거면은 삼겹살 볶음밥 먹어야 합니다.
어디 있나요?
경영대요.
학문관 앞에 너무 많은데. 여기 한번 둘러보고
그치? 일로 가다가 올라가자.
우리 이거 돌아가면서 들어야 돼.
맞아.
잠깐만.
맛있겠다. 냉면도 팔아. 이 노래는 와, 이 틈새 먹는 시장.
너 먹을래요?
아니, 언니 먹어. 이런 것도 팝니다.
맛있겠다. 아, 네.
일로, 일로. 저건 약간 후식 먹을 때 가자.
그래.
패션 디자인 굿즈도 있고요. 우와. 예쁘다. 페미니스트.
이쁘다.
응.
우와.
프리티.
진짜 먹고 싶다. 아, 노트북이 꽉 차버렸어.
야, 진짜 예뻐. 엽서인데?
내장 1,000원?
미쳤다. 누가 이걸 읽어? 스티커도 진짜 예뻐. 만져봐, 언니. 진짜. 만져봐, 만져봐.
응.
느낌 좋아.
음. <laughs>
두둥. 와, 저 폰에 붙여도 되구나. 헐. 헐.
아, 나 이런 거 약한데.
갈까요?
약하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먹고 약간 소화시킬 때 오면 됩니다. 우리가 출연해야 돼.
굿즈 예쁜 거 진짜 많아요. 굿즈. 딴 데도 한번 더 보러 갈까요?
맞아요.
우리 한번
갑시다. 뚜루루루뚜.
이 멘트 좀 쳐볼까요, 우리?
아, 왜 쳐야 돼? 왜 쳐야 돼?
<laughs>
아니면 지루해.
저 이제 제가 들게요.
아, 네. 조심하. 핸드폰 넣어드릴게요.
네.
아, <laughs> 뭐야.
자, 우리 저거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투게더 투모로우 이화. Together tomorrow 이화.
뭐야, 이걸 보여줘야
<laughs>
좀 간지인데요?
안 돼요.
갑시다.
갑시다. 한국만으로.
아,
맛있겠죠? 우리 학교 축제가 이렇게 맛있는 게 엄청 많아요.
겠죠? 맞아요.
그래서 원래 대동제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하죠?
돼동제. 돼동제.
돼동제죠. 돼동제.
<laughs> 너무 많아.
그만큼 먹을 게 너무너무 많아서
이날만을 위해 1년을
와, 저기도 또 있다.
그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년에는 제가 듣는 교양 수업을 째고 여기로 돌아다녔어요.
네.
전 내일 나리를 찔 거예요.
째고.
째고 여기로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맞아. 진짜 그럴만한 같이. 약간,
사람들 대박이야.
와. 그럴까요?
그럴까?
이거 멈추고. 드디어 3명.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
입에 안 묻었어.
나도 입에 묻었을걸?
언니 괜찮아.
자, 우리
저희는 지금 소떡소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떡
오케이.
먹어봤어?
아, 소떡 소떡 안 먹었어.
영자 언니의 픽.
영자 모모님의 픽.
<laughs> 머모님.
저는 소를 안 좋아합니다.
아, 진짜?
네, 저 소시지.
그러면 떡꼬치를 할까요?
아, 아니, 괜찮습니다. 저 상관.
떡꼬치도 좋은데요?
소세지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네.
그럼 떡꼬치를 합시다.
아, 아니에요. 드세요.
야, 출연하실.
아니야, 떡꼬치 할 거면 차라리 저희 가는 게 낫지 않아?
떡꼬치.
아,
아, 근데 여기.
광고 게시판에 이거 정리한 사람 있거든? 대동제 안 오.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
쏟다, 쏟다.
와우.
너무 맛있어. 저기 가자.
정말?
이 한 개 얼마예요?
1,500원.
2,500원이요.
오, 2,500원.
나 너무 전투적으로 먹고 있는데?
맞아, 심지어 너 지금 초밀착이야.
진짜?
어.
상관없어. 맛있어. 살짝 부러울걸? 보는 사람들.
아? 아.
보는 사람 살짝 부러울걸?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먹을 게 많이 있고요.
아, 정말요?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초코와 바나나?
저번에 살려다가 그냥 유자콩만 샀어.
최고, 최고. 아, 저렇게 한 거 어디서 먹어봤어? 응?
저게 배드민턴 동아리에서 하는 거란 말이야.
어.
유자콩만 먹어봤어. 유자에이드?
어딨나요? 나의 바나나. 나의 바나나.
먹어야 돼. 춤을 추고 있는데.
이거 유자도 민트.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맛있겠다.
개쩐다.
감사합니다. 와, 비주얼 대박.
와. 비주얼 대박.
미쳤다. 진짜 커.
대박이네요, 진짜. 개쩐다.
잠깐만.
한 입 먹는 걸 입에 다, 아, 나 찍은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 거 하나 더 남았어.
뚜르르른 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응.
이것도 한 입.
응. 아, 맛있겠다.
달아요?
완전 맛있어요.
아유, 완전 달고 맛있어.
완전 맛있어.
우리 두 개 했지?
근데
응. 야, 커서 두 개 하기 잘했어.
얼음이.
일단 널 뭔가 하나 찍어줄게.
맛있나요?
완전 맛있어요.
네네.
아유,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들고.
와우. 와, 우리 또 딴 데로 한번 자리 옮길까요?
떨어질 것 같아. 네. 저희는 이걸 한번 먹어보고요.
경영대면 저 뒤로 가는 게 좋을걸?
아, 뒤로 가야 돼. 먹고 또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아, 맞다.
너무 고생하시는 우리 버티들. 소희도 덥다.
가장 먹고 싶은 게 뭔가요?
저요? 저 경영대학교 그 삼겹살 볶음밥이 제일 삼겹살 볶음밥이 제일 볶음밥 먹을 거면은 삼겹살 볶음밥 먹어야 합니다.
요? 요?
경영대 아까 뭐 있댔지?
삼겹살 볶음밥이랑 순대꼬치랑요, 에이드가 있고요. 거기는 가야 돼. 진짜 거기 진짜 맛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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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내 거 나눴어?
소희가 해줘서 더 맛있겠다.
최고지?
최고야. 아, 근데 작년에 내가 되게 너무 맛을 잊지를 못해. 진짜 개맛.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왔어. 맛있겠다. 난 이게 제일 좋아.
야, 이것도 봐봐. 엄청 맛있게 튀겨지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 한번 나와주실래요?
아, 저 비싼데.
아, 미끄러워.
빨리 드시고 후기 좀 알려주세요.
네.
너 뭐 만들어? 뭐 만들어? 나 서울에서 그거 달걀 후라이 유명한 거 아니야?
옛날 옛날 말이다, 옛날 말. 옛날부터 그랬어. 이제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동영상인가요? 소희의 순대 꼬치 먹방.
개맛있지? 대박이지? 작년에는 되게 살기가 없었는데. 맛있어?
제가 원래 순대를 진짜 좋아하기도 하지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하기 잘했다, 그지?
맛있어.
응. 경영대.
여기 휴지로 저거 하나 받아가시면 돼요. 여기서 받아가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 1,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흐려요. 저는 아침을 못 먹어서 저희 그 축제 음식 중에서 <laughs> 잠시 아, 떡볶이도 나왔어. 우리의 만찬. 서로를 찍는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My breaking heart and I agree that you and I driving slow on Sunday morning. I never want. 잔디마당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 대강당으로 휴학하고 싶다. 종강 디데이 36일.
나 원해 누구보다 나다워 오직 나 하나만.